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지금 산에 와 있지만 산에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다른 얘기를 좀 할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담습니다. 자, 이런 자리도 천마가 곧잘 나옵니다. 네, 이게 산마다가 좀 틀리지만 오늘은 천마를 모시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영상이나 하나 좀 찍으려고 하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8년간 극심한 통증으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엄청나게 고생을 했습니다. 또 병명을 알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이렇게 했지만 결국은 병명을 못 찾고 섬유근막 통증 약을, 한약을 한 4, 5년 먹었습니다. 조금은 도움이 됐지만 섬유근막통이 아니기 때문에 그 통증을 완전히 떨어낼 수가 없었지요. 그러다가 계속 그 통증을 안고, 이게 또 방법이 없어요. 그 병명을 모르니까, 이유를 모르니까 약초도 많이 먹었고 여러 가지로 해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하다 보니까. 근데 올해 그 목 디스크 퇴행성 탈출하고 허리 3, 4, 5분이 안 좋아 가지고 이걸 알게 됐습니다. 그게 우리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의 정성근 교수님 유튜버입니다. 그걸 보고 당신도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분이 하라는 대로 운동만 하니까 이렇게 좋아집니다. 지금은 갈비뼈가 부러뜨리는 그런 느낌도 없고 저림도 없고 손에 힘이 빠져가지고 손아귀의 힘이 지금 엄청나게 세졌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요. 그건 뭐냐면은 제가 그분 말씀대로 하나부터 10가지를 자세를 고치니까 이렇게 좋아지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 이유가 없는 통증은 없다고 봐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그 병명을 못 찾고 길을 잃고 헤매이고 저같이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 주변에서 이유 없는 통증, 그 다음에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꼭 그분 유튜브를 한번 보십시오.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참고로 그분하고 일면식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을 굉장히 마음속에서 존경을 합니다. 제가 8년 동안 그 극심한 통증에서 벗어나게 해줬는데 왜 존경심이 안 들겠습니까? 진짜 마음 같아서는 거하게 한번 식사 한번 대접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통증이 심했습니다. 통증에서 벗어나니까 이런 산들도 이렇게 이쁘게 보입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이유 없는 통증은 없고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병명을 잘 찾으시고 거기를 잘 대응을 하시면은 분명히 좋아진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산에 안 올라가고 이렇게 영상을 담습니다. 꼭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의 정성근 교수님, 목디스크, 허리디스크, 그 다음에 이유 없는 통증, 이런 분들은 꼭 한번 보셔가지고 그 통증이 없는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로 통증에서 벗어나니까 이렇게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꼭 그 통증에서 혹시 아프신 분들은 꼭 그 통증에서 벗어나 가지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야, 오늘 이렇게 또 동네 뒤에 이런 산이 있었네요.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런 자리도 천마가 잘 나오는 환경입니다. 오늘은 지금 천마에는 관심이 없고 이렇게 통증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꼭 목 디스크가 심하신 분, 허리 디스크가 심하신 분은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의 정성근 교수님 유튜브를 꼭 보십시오. 정말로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분 영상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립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